안녕하세요. 넷플릭스 오리지널 미디어 전문 리뷰어 넷보남입니다. 오늘 리뷰할 영화는 믿고 보는 매즈 미켈슨 주연의 스웨덴 출신 조나스 아케룬드 감독의 이천십구 년 넷플릭스 서비스 영화 폴라입니다. 최근 코믹스 원작 영화의 양대 산맥 마블과 디씨의 영화 판권을 가진 디즈니와 넷플릭스가 디즈니의 자체 스트리밍 서비스 선언으로 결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큰 오락성과 대중성을 가진 컨텐츠인 코믹스 원작 영화의 양대 산맥을 잃게 된 넷플릭스가 마블과 디씨에 대항해 다크호스 코믹스라는 출판사와 손을 잡았습니다. 최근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로 서비스하고 있는 엄브렐러 아카데미와 폴라가 바로 다크호스 코믹스를 원작으로 두고 있는 영화입니다. 마블과 디씨가 꽉 잡고 있는 코믹스 원작 영화판에서 다크호스 코믹스라는 이름은 국내 관객에겐 다소 생소한 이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셨나요? 사실 다크호스 코믹스 원작 영화는 이미 구십 년대에 황금기를 지낸 적이 있습니다. 바로 짐 캐리 주연의 그 유명한 마스크가 다크호스 코믹스 원작입니다. 또한 구십사 년도 영화 타임캅과 B급 감성에 개인적으로 매우 추천드리는 영화 미스테리맨도 다크호스 코믹스가 원작입니다. 이십일 세기로 넘어와서는 바로 그 신시티와 헬보이, 삼백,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 알아이피디 등 걸출한 영화들도 모두 다크호스 코믹스 원작입니다. 생각보다 많죠? 이것도 국내에서 유명한 작품만 추려본 겁니다. 그리고 넷플릭스와 다크호스 코믹스가 손을 잡고 만든 엄브렐러 아카데미와 바로 이 영화입니다. 폴라입니다. 이 폴라를 연출한 조나스 아케룬드 감독은 유투, 레이디 가가 등 유명 뮤지션의 뮤직비디오를 다수 연출했으며 이천구 년 영화 호스맨 등 다소 B급 감성의 자극적인 연출을 많이 보여준 감독입니다. 먼저 캐릭터들을 살펴보자면 주인공 덩컨은 은퇴를 앞두고 막대한 연금을 받을 예정인 전설적인 베테랑 킬러입니다. 자신의 직업에 대한 속죄인지 아니면 그저 죄책감을 덜어내기 위함인지 어딘가에 정기적으로 거액의 후원도 하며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영화 인트로에서 킬러팀에게 살해된 은퇴한 킬러처럼 돈을 쓰며 즐기는 삶을 살지도 않습니다. 그저 조용한 시골 마을의 산장에서 은퇴만 기다리고 있는 우울한 남자죠. 반면 A팀이라 불리는 킬러팀은 킬러 회사 대표의 신뢰를 받고 있는 젊은 신흥팀이며 코믹스 원작 영화답게 강한 개성과 뚜렷한 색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명 한 명 떨어뜨려 놔도 개성이 강한 캐릭터들이 팀까지 꾸려 단체로 움직이니 산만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폴라의 전개는 이렇게 같은 영화가 맞나 싶을 정도의 완전히 다른 두 시점이 교차되며 전개됩니다. 덩컨의 파트는 약간은 우울할 정도로 모노톤의 차분한 스웨덴 출신 감독 느낌이 물씬 나고, 킬러팀 쪽은 밝고 경쾌하며 빠른 숏컷을 많이 사용하며 색채가 뚜렷하여 마치 엠티비 영화들을 보는 듯한 느낌으로 뮤직비디오 감독 출신으로서의 역량을 여지없이 보여줍니다.
이런 전혀 다른 두 시점이 영화가 전개되어가며 마치 다른 색 물감을 섞듯 덩컨과 킬러팀이 조우하고 경쾌하고 신나면서 진중하고 차분한 매우 독특한 연출을 보여줍니다. 이런 극과 극의 연출이 잘 버무려질 수 있도록 폴라엔 또 하나의 다른 톤이 있습니다. 바로 킬러 회사와 그 대표, 그리고 비비언이 있죠. 저는 이들이 나오는 파트를 보면 왠지 모르게 뱀파이어 영화나 악마가 나오는 영화들을 연상했습니다.
You're not from around here, are you?
관능적이며 폭력적이고 원색이 가득하며 감각적인 연출 때문이죠. 때문에 킬러 회사의 부분은 덩컨 쪽과도 어울린다고 할 수도 있고 안 어울린다고 할 수도 있고 킬러팀과 어울린다고 할 수도 있고 안 어울린다고 할 수도 있는 독자적인 톤을 가져 극과 극의 톤을 가진 덩컨과 킬러팀이 잘 섞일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This is a bad idea. We should be so we don't have to look over our shoulder for the rest of our lives.
그리고 마지막으로 덩컨과 같은 마을에 살며 우울하기만 한 덩컨에게 소소한 삶의 활력을 주며 덩컨과 같은 우울함으로 그의 마음을 움직이는 카밀이 있습니다.
Thought you stopped smoking.
무뚝뚝한 베테랑 킬러와 킬러 조직이 전면전을 한다는 구상은 우리에게 어떤 영화를 떠올리게 해줍니다. 바로 존윅이죠. 하지만 강력한 주인공이 범죄 조직을 일망타진하는 영화는 존윅 말고도 여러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테이큰이나 이퀄라이저, 국내의 아저씨가 그렇죠. 폴라의 이런 다른 영화가 아닌 존윅의 느낌이 많이 나는 이유는 바로 세계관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존윅과 폴라의 세계관은 같은 킬러가 주인공인 레옹이나 범죄 조직과 싸우는 테이큰, 이퀄라이저처럼 왠지 현실에 존재할 법한 범죄 조직이 아닌 뭔가 현실적이지 않고 만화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존윅 세계관의 금화나 호텔, 저녁 약속, 살인 현장을 보고도 당연하게 넘겨버리는 경찰 등처럼 폴라의 세계관엔 말도 안 되는 무기, 퇴직연금까지 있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킬러 회사, 그리고 킬러 회사를 매매 매수를 하는 등의 설정과 과감한 색채의 화면 연출로 현실과는 분명 다른 세계라는 걸
I like it here. You're not from around here, are you?
Some of our employees.
인지시켜줍니다. 이렇게 세계관 자체가 먼저 만화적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세계관 속에서 존윅이나 폴라의 말도 안 되는 액션도 왠지 수긍이 가고 어색하지 않고 멋있고 재밌게 보여지는 것이겠고, 이러한 점 때문에 폴라는 존윅이란 영화를 연상시킵니다.
This is a bad idea. You tried to kill us last time. Kidnapped.
하지만 폴라가 무작정 존윅을 따라하는 like 존윅 영화는 아닙니다. 스토리 자체가 단순한 만큼 이런 유형의 영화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연출이겠죠. 존윅이 시종일관 진지하고 무거운 연출을 보여준다면 앞서 말했듯 폴라는 진지한 덩컨 시점과 괴상하고 경쾌한 A팀의 전개가 섞이며 매우 독특하고 감각적인 연출을 보여줘 존윅과는 확연히 다른 느낌을 줍니다.
Why are you doing this?
코믹스 원작 영화답게 개성 강한 캐릭터와 뮤직비디오로 유명한 감각적인 감독 매즈 미켈슨이란 선 굵은 배우가 만나 만들어진 영화 폴라. 제게 폴라를 한마디로 표현하라 하신다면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인터넷 밈 용어인 병신같지만 멋있다는 말이 있죠. 병신같지만 멋있는 영화 폴라였습니다.
Investments of our employees.